안녕하세요. 고건향입니다. 2024년 봄 우리의 국토 강산이 이렇게 아름다웠나 싶을 정도로 어디를 가나 꽃과 나무들이 장관의 파노라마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전국은 상춘객들로 들썩이고 더불어 수원화성을 찾는 인파가 넘쳐나고 있는데요. 수원화성 어느 곳 하나 눈부시지 않은 곳이 없어요. 오늘은 개나리, 진달래, 그리고 벚꽃이 차례로 피고 지면서 그 사이로 연두빛 새싹을 틔우는 수원화성의 유명한 나무들의 숨은 이야기를 알아보고 또 조선시대 임금님 중에서 가장 많은 나무를 심었다는 식목왕 정조의 나무 사랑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수원화성의 중앙에 자리 잡은 행궁 입구에는 세 그루의 느티나무가 마치 호위무사와 같이 늠름하게 신풍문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세 그루의 나무는 일명 삼정승 나무라고 하는데요. 그 배열이 품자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령은 대체적으로 400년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화성행궁이 1789년에 지어졌으니 행궁이 있기 훨씬 이전부터 있었던 나무로 이 나무는 행궁을 지으면서 옮겨 심었다고 합니다. 과거 궁궐 조정뜰에 세 그루의 회화나무나 느티나무를 심고 삼정승이 자리했다는 뜻으로 삼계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선 이 세 그루의 나무가 삼계의 유일한 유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왕이 세 정승과 함께 백성을 잘 돌보고 올바른 정치를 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범상치 않은 기품을 가진 삼정승 나무를 보면서 신분과 귀천의 가림이 없이 사람을 제대로 보고 키워서 적재적소에 쓸 줄 알았던 정조의 인재관이 떠오릅니다. 삼정승 나무 외에도 행궁 안으로 들어가면 바로 마당의 오른쪽 뒤편에 수원화성에서 가장 어르신 나무라고 할 수 있는 느티나무가 있어요. 수령이 600여 년으로 행궁을 지을 당시에 이미 이 느티나무는 400여 살이 되었죠. 이 나무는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함께 겪으면서 화성의 영광과 굴종을 지켜보았고 또 한때는 불에 타는 시련도 겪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나무의 하단을 보면 이미 생명을 다한 듯 속내를 훤하니 드러내 보이고 있지만 나무의 상부에는 연두빛 새싹이 돋아 새 생명을 키우고 있습니다. 말라 죽어가는 나무에서 꽃이 피듯 싱그러운 새싹이 창공에서 하늘거리는 모습에서 자연의 놀라운 생명력을 체감하게 됩니다. 이 노거수의 생명력에 경외감을 느끼며 부디 더욱더 힘차게 잘 자라길 기원해 봅니다.
화성행궁의 뒤편으로 가보면 여기 또 한 그루의 노익장을 자랑하며 강인한 생명력을 보이고 있는 향나무가 있어요. 수령은 200살에서 300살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향나무는 강한 향기를 지니고 있어서 제사 때 향을 피워서 땅 위의 사람과 하늘이 소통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에 궁궐이나 사찰, 향교나 무덤 등에 심었습니다. 또한 조선시대에는 5품에서 9품 관리의 홀도 향나무로 만들었으며 불상이나 고급 가구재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재 행궁의 향나무는 수피가 많이 벗어져 흰 속살을 드러내고 앙상한 가지만이 남아있어서 보는 이로 하여금 안타까움을 자아냅니다. 방금 보았던 느티나무처럼 우리의 각별한 보살핌으로 언젠가 새순이 자라서 행궁 구석구석 향나무의 향기가 가득해질 날을 기대해 봅니다. 자, 이제 행궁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행궁을 마주보고 오른쪽으로 가면 높게 하늘을 향해 뻗어있는 비술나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비술나무는 느릅나무과의 큰 키나무로 좋기 20여 미터가 넘어 보이는데요. 이 비술나무 뒤에는 1919년까지 120여 년의 역사를 간직했던 신풍초등학교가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이전에는 이곳에는 골패를 모셔놓았고 관아를 방문하는 관리나 사신들이 머물던 곳으로 우화관이란 객사가 있었던 곳으로 현재는 우화관 복원사업을 위해 신풍초등학교가 이전해 갔고 마침 며칠 전 우화관은 개관식을 마쳤습니다. 120여 년의 역사를 가진 신풍초등학교에는 전설 같은 이야기가 많이 전해 내려옵니다. 하지만 일제강점기 때인 1937년은 잊을 수 없는 가슴 아픈 실제 사건이 있었어요. 1937년 7월 12일 이 학교 조춘화 선생님이 4학년 제자들과 근로동원을 나갔다가 웅덩이에 빠진 7명의 어린이를 구하고 본인은 순직하셨습니다. 선생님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제자들을 지키기 위해 애쓰셨다고 하는데요. 그때 살아남은 제자들이 모여서 1964년 비술나무 아래 추모비를 세우게 됩니다. 이제 비술나무 아래선 더 이상 어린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을 수 없고 오랜 세월 동안 내려왔던 전설 같은 이야기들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서서히 잊혀가겠지만 비술나무와 함께 자신의 목숨을 7명의 어린 제자와 맞바꾼 선생님의 숭고한 마음을 새긴 추모비만은 세상사의 부침 속에서도 여전히 그 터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제 화성 성곽의 나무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장안문에서 성의 안쪽에서 출발해 화서문으로 가다 보면 성벽 위에 우뚝 서 있는 거대한 느티나무가 있어요. 오래된 느티나무는 보통 마을 입구 혹은 중앙에 있거나 관아 앞에 위치하는데 느티나무가 성벽 위에 올라앉아 있는 것은 매우 이채롭습니다. 수원화성은 성벽은 외축 내탁의 형태로 있어서 성벽의 안쪽은 흙을 다져 쌓았는데 흙이 비바람에 무너져 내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축성 때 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 기록에 따르면 성곽 주변에는 소나무, 가래나무, 버드나무 등 다양한 나무가 심어졌다고 하는데요. 당시 심어졌던 나무 중 고든나무는 일제에 의해 베어졌고 일부는 6.25 때 피난민들이 베어 움막을 짓거나 또는 난방 취사용 땔감으로 사용되어서 많은 나무들이 자취를 감췄다고 합니다. 이런 격동의 세월 속에 이 느티나무는 마치 투철한 사명감을 가진 심지궂은 병사처럼 여전히 화성을 지키고 있다 생각하니 대견함과 고마움이 듭니다. 이제 화서문을 지나서 성벽의 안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조선시대에는 밥을 만들어주는 농업과 옷을 만들어주는 잠업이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산업이었습니다. 때문에 정조는 농업과 식목에 특히 뽕나무를 적극적으로 심으라 하셨죠. 특히 정조는 수원 일대의 화성행궁 후원과 팔달산에도 많은 뽕나무를 심었습니다. 뽕나무는 나무 중 최고의 활용도를 자랑하는 나무지요. 뽕나무 순과 잎사귀는 나물이나 뽕잎차로 사용되었고 또 누에의 사료로도 사용되었지요. 나무 자체로는 가구재로 활용되고 열매는 오디로, 뿌리는 약용으로 쓰였습니다. 이외에도 탄력성이 강해서 군사용 활의 주 재료가 되었기에 정조는 특히 뽕나무 심기에 정성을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많이 심었다는 뽕나무는 현재 화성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화서문에서 서북 각루로 가는 이곳 성벽 안쪽에 당시 심은 것으로 추정되는 뽕나무 거목이 있습니다. 측정 결과 수령은 220여 살이라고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230여 년 전에 화성이 축성되었으니 아마도 정조의 명에 의해서 그때 심어진 뽕나무가 아닐까요? 이 나무는 더 이상 누에를 키우거나 활을 만들어야 한다는 사명은 없어졌으니 그저 오랫동안 온전히 살아서 우리 역사에 정말로 백성과 나무를 사랑하신 위대한 임금님이 있었음을 후손들에게 알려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이제 성곽을 따라 화성에서 가장 높은 팔달산의 서장대로 가보겠습니다. 서암문을 통해 밖으로 나가면 소나무 향기가 물씬 풍기는 솔밭이 나옵니다. 솔향기를 온몸으로 받으며 이 길을 걷다 보면 정조임금이 송충이로부터 소나무를 지키기 위해서 백성들에게 송충이를 잡게 하고 잡은 벌레의 무게에 따라서 값을 쳐주었다는 일화가 생각납니다. 또 여름에 벌레를 잡느라 고생하는 백성들에게 약도 주셔서 그 결과 현륭원 인근의 송충이가 사라졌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정조는 사실상 조선의 임금님이 되는 순간부터 나무 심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1789년에는 아버지 사도세자의 현륭원을 조성하면서 적극적으로 나무 심기를 했고 이후 7년간 현륭원에 심은 나무에 대한 기록을 정리하면서 하신 말씀이 7년 동안 8개의 읍에 나무 심은 것과 관련해서 문서를 수레에 실으니 소가 땀을 흘릴 정도로 많구나 라고 했습니다. 표현이 좀 추상적이어서 그 양을 가늠하기는 어려우나 엄청난 분량임은 분명합니다. 어림으로 셈하건대 대략 1000여 권은 될 것이며 7년간 현륭원에 심은 나무가 1200만 그루라는 기록이 있으니 식목왕 정조라 부르기에 충분하지 않겠어요? 물론 지금의 이곳 소나무들은 정조 때 심은 소나무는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전 이곳의 소나무를 보면서 조선 전역을 출렁이는 숲으로 만들기 위해 힘썼고 백성들이 배불리 먹고 비단 옷을 입고 넉넉한 삶을 살기 바랬던 조선 최상의 군주 정조를 추억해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